Hello everyone. 이 문제는 글을 읽고 이 글의 주인공인 에블린의 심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It was Evelyn's first time. 에블린이 처음으로 to explore, 탐험을 해왔다고 합니다. The Badlands of Alberta. 알버타의 배드랜즈라는 곳을 탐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Famous, 유명한이란 뜻입니다. Across Canada, 캐나다 전역에 걸쳐서. 그 다음에 나오는 for라는 전치사는 유명한 이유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famous하고 for를 함께 연결을 해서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으로 유명한이란 뜻입니다. It, 그것이 numerous, 수많은 dinosaur, 공룡, fossil, 화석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 알베르타의 배들랜드라는 곳이 수많은 공룡 화석들이 발견이 되어서 유명해진 장소인데 그곳을 에블린이 처음으로 방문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as라는 단어는 이 경우에는 전치사로 사용이 되어서 뭐뭐로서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Young, 젊은, amateur bone hunter. Bone hunter는 여기에서는 화석 수집가 정도로 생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화석 수집가로서 she, 그녀, 에블린은 was overflowing. Overflow는 넘쳐 흐르다란 뜻입니다. 이 비동사의 과거형하고 ing가 붙어서 과거 진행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With anticipation. Anticipation은 기대감이란 뜻입니다. 그녀는 기대감으로 감정이 넘쳐 흐르고 있었습니다. 매우 기대를 하고 있었단 뜻입니다. She had not traveled this far. 그녀는 이렇게 멀리 여행을 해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때 have의 과거 동사하고 이 ed 과거 분사가 합쳐져서 과거 완료 시제를 쓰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경험으로 해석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전치사 for는 목적을 뜻합니다. The bones of common dinosaur species. Common은 공통의란 뜻입니다. 공통의 공룡 종들의 뼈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멀리 여행을 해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Her lifelong dream. 그녀의 일생 동안의 꿈. To find rare fossils of dinosaur. Rare는 희귀한이란 뜻입니다. 드문 공룡의 화석들을 찾고자 하는 그녀의 일생 동안의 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to부정사가 앞에 나오는 dream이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용법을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Was about to라는 표현은 막 무엇을 하려고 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가까, 매우 가까운 미래를 뜻합니다. Come true라는 표현은 실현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녀가 일생 동안 가지고 있었던 음, 공룡 화석을 발견하고자 하는 그런 꿈이 지금 막 이루어지려고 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She began. 그녀는 시작했습니다. Eagerly라는 단어는 열정적으로란 뜻입니다. Searching for them. 그것들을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search의 ing는 이 began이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사용이 된 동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뜻하는 them이라는 단어는 앞에 나온 이 공룡 화석을 뜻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After many hours of wandering, 많은 시간 동안 wander는 방황하다란 뜻입니다. 이번에도 ing가 앞에 있는 of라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 있는 동명사가 되겠습니다. Throughout이라는 표현은 제일 첫 문장에서 나왔던 across하고 비슷한 뜻입니다. 무엇을 가로질러라는 의미의 전치사가 되겠습니다. The deserted lands, 버려진 땅이란 뜻입니다. 이때 desert에 ed가 붙은 과거분사가 뒤에 나오는 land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However, 그렇지만 she was unsuccessful. 성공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un이라는 의미가 부정을 뜻하고 있어서 성공을 하지 못했다는 의미는 공룡 화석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Now, 이제 the sun was beginning to set. 태양이 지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이 비동사의 과, 과거형하고 ing가 붙어서 과거 진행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begin이라는 동사에 ing가 붙을 때는 begin이 뒤에 강세가 있기 때문에 이 n이라는 철자를 하나 더 쓰고 ing를 붙이는 것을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And her goal, 그녀의 목표는 was still far, still은 여전이란 뜻입니다. Far는 멀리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Beyond her reach, beyond란 전치사는 무엇을 넘어서란 뜻입니다. Her reach, 그녀가 닿을 수 없는 먼 곳에 그녀의 목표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 다시 말하자면 아까 말해, 아까 나왔던 she was unsuccessful, 성공을 하지 못했다는 뜻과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어, 공룡 화석을 해가 질 때까지도 발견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Looking at the slowly darkening ground. Looking의 ing는 분사 구문이 되겠습니다. 뭐뭐 하면서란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Slowly, 천천히, darkening, 어두워지고 있는 이란 뜻입니다. 이때 ing가 현재 분사가 되어서 뒤에 나오는 ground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Before her, 그녀 앞에서 천천히 어두워지는 땅을 바라보면서 she sighed to herself, 그녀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I can't believe, 믿을 수가 없다. I came all this way for nothing. 내가 이곳까지 와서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니 믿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What a waste of time. 마지막 문장은 감탄문이 되어서 참으로 시간 낭비를 했구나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글의 흐름을 살펴볼 수 있는 문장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처음에는 She was overflowing with anticipation. 어, 그녀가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이 그녀의 초반의 감정을 나타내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룡 화석을 찾기를 시작을 했는데 해가 질 때까지도 Her goal was still far beyond her reach. 그녀의 목표가 여전히 닿을 수 없는 곳에 멀리 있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공룡 화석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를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마음이 I can't believe I came all this way for nothing. 내가 이곳까지 와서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니 믿을 수 없다는 실망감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보기에서 그 일단 마지막에 어, 실망감을 뜻하는 단어를 찾아보시면은 오 번의 disappointed가 가장 적당한 단어라고 할 수가 있고 사 번의 depressed도 어느 정도는 실망감과 연관이 되어 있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후보지를 사 번과 오 번으로 압축을 시키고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이 기대감을 뜻하는 단어를 찾아보면은 오 번의 hopeful이라는 표현이 희망에 찬이란 뜻이기 때문에 기대감과 일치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 번의 indifferent는 무관심한이란 뜻이기 때문에 기대감과는 그다지 연관이 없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기대감에서 실망감으로 바뀌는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글의 흐름을 나타내는 문장들을 살펴보시면은 이 문장들이 문학적으로도 아름다운 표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을 향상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She was overflowing with anticipation. 그녀는 기대감으로 마음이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넘쳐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룡 화석을 찾기를 시작을 했는데 해가 질 때까지도 Her goal was still far beyond her reach. 그녀의 목표가 그녀가 닿을 수 없는 곳에 멀리 있었습니다. 그래서 I can't believe I came all this way for nothing. 내가 이곳까지 와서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니 믿을 수 없다는 그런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 날은 첫날이었으니까 에블린이 어쩌면 찾지 못했다는 것이 당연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에블린이 그 다음 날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수색을 해서 언젠가는 공룡 화석을 찾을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So that's it for today, and as always, thanks for watching.